사는 게 참 어렵죠. 이만큼이면 됐다 싶으면 또 다른 것이 기다리고 있고, 그래서 또 이만큼이면 되겠지 싶으면 그것도 아니고, 도대체 뭘 얼만큼 해야, 어디만큼 도달해야 만족하고 편안해질지 까마득하게만 느껴지고, 아무리 노력하고 갈고 닦아도 화가, 원망이 불쑥 튀어나오고 질투심에 미칠 것 같기도 하고, 갑자기 예고도 없이 불안감이, 두려움이 엄습해오고, 나에게 기쁨을 주던 사람이 갑자기 뒤통수를 치고, 어디선가 주먹이 날 칠 것만 같고, 뜻하지 않은 사건이 일어날 것 같고, 아, 이런 세상에서 과연 누가 평화롭고 행복할 수 있을까요? 그런데 너무도 놀랍게도 우리는 이런 세상에서 행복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늘 쫓기고 싸우고 고통스러운 것은 너무도 당연하죠. 우리가 아플 때, 슬플 때, 우울할 때, 쓸쓸하고 외로울 때, 불안할 때, 고통스럽고 괴로울 때, 우리는 그렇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사랑에 빠질 때, 즐거울 때, 행복할 때, 먹을 때, 잠잘 때, 노래하고 춤출 때, 꿈을 꿀 때, 이 모든 것이 그렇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저절로 아무런 노력도 없이 알아차리고 있죠.
생각이나 경험, 느낌, 감각, 지각, 뭐 이런 내용과는 상관없이 언제나 그 무엇이든 우리는 알아차리고 있습니다. 즐겁다, 슬프다 이런 경험하는 대상이나 경험의 내용은 계속 변하고 있지만 그것에 대한 알아차림은 늘 그대로 변함이 없습니다. 드러난, 눈에 보이는 현상은 그것이 어떤 것이든 나타났다가 사라지지만 그것이 그렇다는 것을 알고 있는 이것은 언제나 그대로이죠. 내가 슬플 때도 기쁠 때도 걸을 때도 잠을 잘 때도 그 모든 변화 속에서 항상 존재합니다. 그것이 바로 진정한 나, 완전한 나입니다. 나는 슬프거나 괴로울 수가 없죠. 왜냐하면 모든 것은 슬프다, 괴롭다, 우울하다, 뭐 이렇게 나타났다가 사라지지만 그렇다고 아는 이것은 그 모든 변화에도 언제나 그대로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슬프거나 고통스럽고 괴롭다고 착각하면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 수많은 문제를 만들어냅니다. 그러나 그것은 이미 문제 자체가 허구이기 때문에 답을 구할 수 없습니다. 끝없는 싸움과 문제 속에서 헤어나올 수가 없죠. 그래서 전문가를 찾고 부적이 필요하고 이것도 필요해 저것도 필요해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되죠. 그런데 나는 싸울 필요가 없습니다. 나는 그 어떤 것도 필요가 없습니다. 어떤 것이 나타났다가 사라져도 나는 언제나 그대로이기 때문입니다. 그 무엇도 나를 털끝 하나 건드리거나 변형시킬 수가 없죠. 그것에 뚜렷해지면, 진정한 나를 받아들이면 끝없이 펼쳐지는 평화와 무너질 수 없는 행복뿐입니다.
그 무엇도 빼앗길 수가 없고 그 누구도 나를 막을 수 없습니다. 이것과 저것, 나와 너, 그런 것이 따로 나누어질 것이 없으니까요. 거기에 참된 평화와 행복이 있습니다. 그것은 어떤 노력을 해서가 아니라 지금 여기 언제나 있죠. 그러니 더 이상 망설이거나 속지 말고 마음껏 누리세요. 지금 당장.